안녕하세요. 가훈건설 대표 최재헌입니다. 오늘도 공사 현장에서 인사드리는데요. 현장 르포 시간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전원주택, 저희들이 리모델링, 올 리모델링 맡은 전원주택은요. 앞에 보시는 저 산이 산방산입니다. 뭐 제주도를 상징하죠. 저도 제주 내려오기 전에 이 산방산 view에 엄청 반했었거든요. 워낙 독특하고. 그리고 이 해당 주택에서는 저 산방 굴사까지 아주 잘 보이네요. 저 가운데 보시면 가운데 굴이 돼 있잖아요. 저기 산방 굴사라고 아주 독특한 절이 있고요. 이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지금 해당 주택은 꼼꼼히 따지면 정말 보수할 게 많기는 해요. 일단은 돌담을 보시면 사실 돌담의 종류도 어마어마하거든요. 간혹 가다가 돌담 견적을 물어보시면 돌담 공사도 천차만별입니다. 저희들이 리모델링 맡았으니까 돌담 보수까지 다 맡아서 해드릴 거고요. 그럼 현장으로 한번 들어보시죠. 예, 지금 뭐 다 공사하신 분들이 다 들어오진 않으셨는데요. 들어오신 분들부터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입구 쪽에는 대부분 저렇게 제주 판석으로 이렇게 작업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막상 제주에 전원주택에 거주하시다 보면 뭐 캐리어를 끌릴 일도 있고 짐을 날릴 일도 있는데, 제주가 날씨가 불분명하다 보니까 비가 또 많이 내리는 편이에요. 특히 바닷가는. 비가 내리면 여기 흙이 튀어가지고 집에 들어가면서 흙을 다 묻히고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리모델링 하실 때 입구 쪽을 대부분 석으로, 석 작업으로 이렇게 해달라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저도 전체에 있는 녹지를 다 없애는 거는 사실은 너무 좀 삭막하지만 어느 정도 들어오는 입구 정도는 이렇게 석 작업을 해서 깔끔하게 정리하는 게 저는 요즘에 맞는 조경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있는 잔디를 다 걷어내고 특히 주차장도 여기는 이렇게 판석으로 작업을 했어요. 부정형으로 작업해서 처음에는 좀 이뻤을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고 관리가 조금만 소홀하면 이게 주차장인지 정원인지 좀 애매한 경우가 있어서 리모델링 그 견적 상담하면서 이쪽 부분은 주인분도 원하셨고 저 또한 원해서 이렇게 석작업으로 깔끔하게 흙 묻히지 않고 들어갈 수 있게 했고요. 그 전에 있던 이 집을 매입하시기 전에 왼쪽에 화단이 정말 이뻤어요. 근데 화단을 다 철거하기에는 너무 아깝다. 라벤더도 지금 펴 있고 여러 가지 갖가지 그 전 주인분께서 꽃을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생화니 기타 이쁜 꽃들을 심어놨는데 너무 아까워서 이쪽은 그냥 화단을 그대로 남겨두기로 해서 지금 있는 경계석으로 그쪽까지 지금 라인 보이시죠? 저 줄 띄는 라인으로 해서 저쪽은 화단을 남겨둘 생각이고요. 대신에 저쪽 뒤쪽 이쪽을 한번 와보시죠. 그래서 보시는 이쪽까지 줄 띄는 데까지는 그 경계석 작업을 할 거고, 저 뒤쪽이 항상 문제예요. 제주도에서는 항상 이 건물의 뒤편 햇빛이 많이 안 들어오는 곳에 항상 이쪽에서 벌레나 기타 습하기 때문에 항상 건물에 문제가 되거든요. 지금 보시면 여기도 스타코를 했는데 바닥에서 이렇게 습기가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기초를 좀 높이거나 그랬으면 덜했을 텐데 이 마감도 조금 그렇고 하다 보니까 앞으로 이게 계속 번지면서 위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시멘트로 마무리 질 부분은 짓고 해서 최대한 습기가 더 이상 올라오지 않게 이쪽을 다 할 거고요. 이 부분은 석분을 깔아놨는데 이 부분은 그냥 다 공구를 칠 겁니다. 깔끔하게 쳐서 더 이상 습하지 않고 특히나 외부로부터 벌레들이 안 들어오게 이렇게 할 계획이고요. 요 현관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여기에 나무가 있었습니다. 여기 이쁜 은목수가 있었어요. 근데 위치를 하필이면 습기가 가장 많은 부분에다 나무를 이렇게 심어 놓다 보니까 저기까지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나무가 적절한 곳에 식재가 되어야 되는데 하필이면 현관 옆에 그것도 이렇게 습한 곳에다가 이렇게 나무를 심어놨기 때문에 습기를 머물어서 나무가 오래 웃자랄 수는 있지만 습한 기운이 계속해서 벌레가 좀 들이치는 게 싫다 그래서 이쪽을 저희들이 나무를 따로 옮기고 이쪽을 다시 현관을 만들 겁니다. 들어오시면 여기는 커팅 작업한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쪽은 조적으로 일부를 댔는데 이 커팅 작업을 그냥 우리 건축용어로는 하스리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벽체를 구조상 문제가 없다면 아주 두꺼운 돌칼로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기술자들이 이렇게 정확하게 오려냅니다. 왜냐하면 여기다 창호를 창틀을 하고 창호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작업들은 전문가를 시켜야 됩니다. 간혹 가다가 보면 뭐 철거하는 업체한테 하스리 작업 잘못 시키면 건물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은 전문가 투입해서 이렇게 하스리 작업을 해서 여기다 창호를 설치할 거고요. 그전엔 이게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현관에 들어오시면 어두침침하죠, 자체가. 그래서 여기다 창문을 냈으면 좋겠다 의견이 일치해서 이쪽에다 하스리 작업을 했고요. 이 건물주도 어떻게 보면 지금 경기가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고 또 이 정도 건물 형태로 지으면 또 요즘에 건축비가 만만치 않잖아요. 그래서 리모델링 비용하고 어느 정도 해서 합리적이다 해서 이 건물을 매입하신 거고요. 이쪽 안방 쪽을 또 보시면 여기는 나중에 안방에서 나가는 이런 창고가 있었어요. 여기가 보일러 창고입니다. 이건 정말 조심하셔야 되는데 꼭 유의해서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가 나중에 그러니까 건축 면적에 포함 안 돼 있고 나중에 막아서 여기가 보일러 창고였는데 보일러가 여기 있었어요. 근데 보일러 창고는요 환기가 돼야 됩니다. 큰일 납니다. 근데 여기를 샤시를 대시고 여기다 보일러 창고를 쓰시고 있어서 아 이거 위험하다. 그래서 여기다 저희들 조적으로 구분을 해서 보일러 위치도 좀 잘못 바꿔져 있더라고요. 보일러 위치도 바꾸고 바깥으로 차라리 보일러 창고만 따로 하고 여기는 구분을 해서 그냥 안방에서 편하게 사모님이 쓰실 수 있는 개인 뭐 창고, 다용도실, 뭐 붙박이실 이렇게 저희들이 또 말씀드려가지고 이렇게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 지금 바닥 한번 비춰주세요. 전체적으로 지금 다 그런데 바닥에 이렇게 습기들이 저희들이 리모델링을 의뢰를 받아가지고 진행하다 보면 항상 문제점이 처음에는 괜찮습니다. 신축을 하고 한 5년까지는 대부분 괜찮은데 이 샤시를 달고 그쪽에 있는 그 균형을 잡고 물이 이쪽으로 스며들지 않는 사춘 작업을 꼼꼼히 하지 않으면 한 4, 5년 정도 되면 이 습기가 밑으로 다 들어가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주인분이 이제 돈을 많이 이제 투자하시지만 그래도 이런 부분들까지 일일이 하려면 정말 완전히 집을 바꿔야 되거든요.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최소한의, 특히 외벽 부분이 그런 일이 많겠죠. 그래서 외벽 부분에 최소한의 단열재나 기타 공사들을 완벽하게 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집이 넓긴 합니다. 일반 전원주택은 집은 제가 잘 사셨다고 했어요. 전혀 저렴한 금액에. 그리고 욕실도 이쪽 부분도 다 바꿀 건데 핵심을 말씀드리자면 여기 문턱이 다 있었습니다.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문턱이 다 있었던 곳이에요. 그리고 도어도 꽤 깔끔하고 괜찮았어요. 버리지 않고 정말 괜찮았는데 리모델링 하는 효과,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들여서 리모델링을 했다 하면 눈에 확 띄는 효과가 가장 큰 게 이 도어입니다. 지금 전부 다 문틈이 없잖아요. 아파트들이나 최근 그 건축의 트렌드는 그리 오래되지 않은 전원주택임에도 불구하고 문틈이 있어서 약간 올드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들이 강력하게 말씀을 드려서 리모델링 하더라도 또 돈을 많이 투자하셨으니까 이거에 대한 가장 확실한 효과는 이 도어를 전부 다 없애고 도어를 다 바꾸고 이쪽을 다 평작업을 해야 가장 깔끔하고 리모델링한 티가 난다 라고 <laughs> 말씀드려서 지금 도어를 다 뜯어낸 상태입니다. 그리고 주인분도 제일 마음에 안 드시는 부분이 이 편백이에요. 예전에는 이게 유행이었을지 모르고 친환경적이다 할지 모르지만 이게 친환경이라고 볼 수 없어요. 이건 정말 전체를 목조로 다, 그것도 목조 주택이 아니라 통나무 구조 이렇게 하면 건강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냥 목조 주택도 외단열, 바깥 단열 다 똑같이 접착제 쓰고 하기 때문에 그게 건강하다고 볼 수는 없는데 그냥 눈에 보이기 위한 효과로 아 여기 그냥 친환경적이다 해서 이렇게 편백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짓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요즘엔 정말 싫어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다 바꾸지는 못하고 일부 그 주인분께서 원하시는 부분들은 다 바꿔드리려고 지금 그러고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지금 창호가 들어간 부분, 샤시가 들어간 부분은 다 지금 이렇게 뒤에 외부 쪽, 건물 외부 쪽에는 다 스며들어서 지금 곰팡이가 있어서 이런 부분을 싹 뜯어서 웬만하면은 사시면서 저희들이 하자 안 생기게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여기가 통창을 있던 자리예요. 이쪽 view가 잘 확보가 안 돼 있었는지 통창을 달아놓으셨는데 이게 너무 허접하게 달아놨어요. 비가 오면 막 들이치고 이 습기가 들어서 이 몰딩이 막 이렇게 물을 먹을 정도로. 그래서 이 부분은 다시 깔끔하게 시공을 할 거고, 통창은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유리는 2중 3중 창입니다. 그래서 호창이라고 해요. 아무것도 없는 그 유리만 된 그런 창은요, 하자가 생깁니다. 습기가 끼고. 그래서 대부분 안에 가스가 들어가 있거든요. 아르곤 가스가 들어가 있어서 2중 3중으로 가스가 들어있는 창을 비싸더라도 제대로 시공을 해야 통창이라도 나중에 비가 들이치지 않고 냉단열이 되는데, 그냥 뭐 죄송하지만 좀 싸게 하겠다고 그런 창을 쓰면 이거 항상 하자가 생깁니다. 그래서 결국은 다 교체하게 되잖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 주방이에요. 사실 주방이 깔끔하게 했어요. 전혀 교체를 안 해도 될 텐데 사모님이 이 주방 공간을, 어느 주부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주방 공간을 좀 편하게 쓰고 싶다 했는데 이 공간이 큰 거에 비해서는 공간 활용도가 떨어져서 저희들이 리모델링 상담을 하면서 그 사모님을 위해서라도 주방을 좀 깔끔하게 다 바꿔줬으면 좋겠다 해서 주방을 다 철거하고 이제 앞으로 여기다가 최신형 빌트인으로 저희들이 다 가구 공사를 해가지고 이 주방은 주부들이 쓰기에 또 사모님이 너무 마음에 들게 여성분이 항상 <laughs> 결정권자입니다. 예, 권한이 셉니다. 그래서 이쪽 이렇게 와이프분 말씀 잘 들어서 저희들이 만족스럽게 하려고 하는데 여기까지 턱을 없애기는 그렇다고 하셔서 최대한 저희들이 여기 낮게 만들 거고요. 가급적이면 앞으로도 저희들이 신축할 때는 이 주방에서 달아 나오는 바로 붙어서 나오는 이런 다용도실이나 세탁실은 턱을 없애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슬라이딩 도어를 달아서 좀 센스 있게 하려고는 하는데 그거는 공사 진행 과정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한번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면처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물론 겉에다가 석고보드를 대고 지금처럼 타일을 붙이고 해서 안에는 안 보이는 면이긴 해요. 그래도 저희들이 그 건축 과정 A부터 Z까지를 설명드리는 이유가 이렇게 하나하나의 그 인건비나 공정이 들어가더라도 깔끔하게 해야 하자가 안 생긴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타일 공사할 때 꼭 알아두셔야 되는 부분이 뜨바리 공사라고 있어요. 뜨바리가 뭐냐면 이 전체적으로 다 안에다 매질을 넣고 접착제를 발라서 타일을 쫙 지그시 잘 눌러주고 해야지 접착력이 잘 잡히는데, 싸게 인건비로 회배당 계산하는 사람들은 그냥 여기다 툭, 툭, 툭 바로 그냥 딱딱 붙여요. 툭, 툭 두 번. 그래서 그건 어떻게 아실 수 있냐면 이 타일을 두드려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소리가 똑같잖아요. 그러면 꽉 차서 그래도 시공이 잘 했다는 얘기입니다. 타일이 우르르 무너진 데나 타일이 떨어진 데 보시면 나중에 구멍이 뻥뻥 뚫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렇게 손끝으로 두드려 봐도 아, 안에가 꽉 차서 잘 시공했구나 알 수는 있는데요. 일단 좀 올드하다고 해서 여기도 저희들이 뭐라고 해야 되나? 덧방? 어쨌든 이 위에다가 다시 이렇게 시공할 겁니다. 타일을 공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전체를 다 철거하고 다시 처음부터 하면 깔끔하긴 하죠. 근데 금액이 많이 올라가고요. 두 번째는 이 되어 있는 곳에다 그대로 이렇게 덧방이라고 해서 덧방 공사할 수가 있는데, 그것도 현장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곳이 있고 하지 못하는 곳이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가 뜨바리로 턱턱 붙여놓은 곳이라면 여기다 타일을 또 붙여서 무게가 들어간다면 다 통째로 떨어지겠죠. 또 나중에 저희들이 AS를 해드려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저희들이 판단을 해서 진행을 해야 되고요. 이쪽 부분은 누구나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여기 판넬로 돼 있었거든요. 간이로 막겠다고 이런 공간들이 예전에 한번 방송했는데 집을 신축을 하다 보면 이런 효율적인 공간들이 생긴다고 했잖아요. 여기도 한 두 개 정도 생겼죠. 이렇게 생겼는데 이런 부분들을 효율적으로 쓰시겠다고 하면 그래도 최소한 이렇게 조적조로, 특히나 종배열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벽체도 만들어서 이렇게 하면 참 이쁜데, 그 전에 여기 판넬도 있었어요. 이거 주인분이 집은 다 뜯어 고치는데 이 면이 판넬도 있으면 너무 보기 싫다 해가지고 지금 조적으로 해서 실제로 보실 적에는 미장 다 처리하고 외부 처리해서 실제 집이 바로 달아낸 것처럼 증축한 것처럼 되게 깔끔하게 처리할 거고요. 위에 보시면 이렇게 건조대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햇빛이 남향은 아니지만 그래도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는 곳이니까 건조대 치고, 이 바닥에 저희들이 탈공사라면 이 공간도 새로운 좀 아늑하고 실내 같은 공간을 마련을 할 거고요. 이쪽에는 또 창을 좀 크게 냈습니다. 일반 남향이 아니기 때문에 하루 종일 이렇게 햇빛이 비치는 곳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곳은 창을 좀 크게 내서 가급적이면 어둡지 않게. 요즘 트렌드를 떠나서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집은 사실은 정서적으로도 기분이 상당히 좋거든요. 좀 어둡고 북향인 집보다는. 그래서 여기는 전체적으로 전원주택이기 때문에 어느 방향을 빛이 많이 들어오냐에 따라서 향을 결정하는데, 여기는 대부분 정원이 저쪽으로 나 있어서 남향은 맞아요. 근데 집을 보시면 창을 너무 작게 뚫어놓거나 또는 배치 자체를 꼭 뚫어내야 될 곳에 뚫지 않다 보니까 집이 좀 어두운 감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라도 저희들이 리모델링해서 보완을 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